가요 씨디 유에스비 제작 오십 퍼센트 대할인 이벤트 진행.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JM미디어. 제이엠미디어의 대표 노영준 작곡가가 가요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한 대이벤트 진행. 가요 씨디와 유에스비 제작을 새봄맞이 행사로 오십 퍼센트 할인 진행합니다. 행사 기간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말일까지 진행합니다. 관련 문의는 JM미디어 공일공 육삼공사 칠공팔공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제이엠미디어의 노영준 작곡가는 최근 인기리에 불려지고 있는 박우철 가수의 용서의 작곡가이기도 합니다. 또한 엠비씨 생일 축하 노래 경연대회 오늘같이 좋은 날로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또한 신뱃노래 엠비씨 노들제에서 금상을 수상하기도 한 작곡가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고 송해 선생의 딴따라, 나대길 가수의 대전에서 내려야 하는데, 정선희 가수의 그 누가 아니 등을 비롯해서 수많은 인기가요의 작곡가이십니다. 교통방송국의 음악감독으로서 오랫동안 재직한 경험도 있습니다. 현재는 한국문화예술인협회 회장으로 봉직하고 있습니다. 가요 씨디, 유에스비 제작 새봄맞이 오십 퍼센트 할인 행사를 진행하고 있는 제이엠미디어는 기념음반, 씨디, 유에스비 교육 제작을 하고 있고 가요제 출전 예정자를 위한 특별 지도도 하고 있습니다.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